여러분 안녕하세요, 류정입니다. 오늘은 봄 룩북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 건데 다섯 가지 룩 준비를 해왔거든요. 그 전에 잠시 고백 타임을 갖자면, 사실은 제가 작년 여름에 룩북을 했을 때까지만 해도 육십팔 킬로그램였단 말이죠. 제가 이 얼굴로 보이는 것보다 몸무게가 꽤나 나간답니다. 근데 이제 겨울이 되면서 운동도 전혀 안 하고 먹는 것도 뭐 많이 먹었어요. 그랬더니 칠 킬로그램가 쪄버렸다. 아, 이게 말이 되냐고. 칠 킬로그램가 쪄가지고 지금 육십팔 킬로그램에서 칠십오 킬로그램가 됐다. 근데 정말 신기한 건 얼굴에는 살이 안 찐다는 거야. 근데 이게 좋은 걸 수도 있지만 얼굴에 살이 안 찌니까 내가 살찐지 몰라요. 내가 살찐지 모르고 있다가 체중계 올라가고 나서 진짜 깜짝 놀랐어. 어? 네, 이랬다니까요. 쪘을 거라고 예상은 하긴 했지만 이렇게까지 쪘을 줄이야. 어, 좀 쪘다. 그래서 오늘 룩북 보실 때 어, 참고 참고. 일단 저의 옷 스타일을 좀 말씀을 드리면, 저도 인스타에서 보이는 그런 힙한 옷들 입고 싶어요. 하지만 저의 팔뚝살 이슈와 어, 허벅지살 이슈로 인해서 그런 것들은 전혀 입지 못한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일상에서 내가 이거를 입고 입을 수 있냐, 이걸 입고 출근을 할 수 있는지, 어, 이런 실용적인 측면을 굉장히 <laughs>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체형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리면 상대적으로 조금 허리가 가는 편이라서 허리 라인은 이렇게 들어가 있는 편이고 허리선도 굉장히 높아요. 엄청난 합이다. 찔 때는 하체부터 또 찌더라고요. 그래서 허벅지가 지금 장난이 아니라는 점. 근데 또 제 룩북 좋아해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조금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실용적인 옷들을 많이 보여드리고 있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 첫 번째 룩 한번 소개를 해드릴 건데, 포멀한 자리에서도 입을 수 있는 뭔가 갖춰진 듯 하면서 러블리한 그런 느낌인데요. 이런 트위드 블라우스입니다. 소재감이 진짜 좋아요. 소재감이 부들부들하고 이 트위드 느낌이 아주 아주 잘 살아있는, 짜임새가 일단은 굉장히 좋고 실 마감 같은 것도 되게 잘 돼 있어가지고 딱 입었을 때 뭔가 싼티나 보이지 않는 어, 그런 느낌이고, 일단 또 봄에는 약간 화사한 느낌으로 입고 싶잖아요. 그래서 이 색감 같은 경우도 살짝 옐로우 아이보리 느낌의 웜한 느낌의 컬러인데, 요거 입으면은 얼굴이 굉장히 환해지고 맑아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번 봄에 뭔가 화사하게 입기도 괜찮을 것 같다. 단추도 굉장히 디테일이 좀 살아있는 느낌이죠. 트위드로 맞췄어, 단추를. 그리고 제 룩북 이제 많이 봐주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이렇게 허리선을 조금 잡아주고 그 밑으로는 좀 나풀나풀하게 퍼지는 이런 류의 옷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허리는 탁 잡아줘서 얇게 보이면서 그 밑으로 뱃살이 완벽하게 커버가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날씬해 보여, 이런 옷들이. 저랑 체형이 조금 비슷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옷 한번 입으시면은 굉장히 날씬해 보이게 옷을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아, 나 옷 고르는 기준 하나 추가됐다. 날씬해 보이는지. 물론 내가 부하고 살찐 건 맞지만은 옷이라도 안 쪄 보이게 입자 이 말이야. 옛날에는 리리앤코에서 니트 같은 거 살 때 이 사이즈 사면은 맞았거든요, 보통. 근데 살이 쪘는지 삼 사이즈 샀는데 딱 맞아. 진짜 딱 맞고요. 팔 부분은 살짝 끼는데 그렇게 뚱뚱해 보이지는 않는 그런 느낌이고, 가슴 부분이 조금 끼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팔을 들기는 좀 불편한 정도? 근데 겉으로 보이기에 어, 쟤 좀 옷이 꽉 껴서 불편해 보이는데 이런 느낌은 또 없어가지고 잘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저 블라우스랑 같이 입은 요 청바지를 하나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 이 흑청바지인데 일단은 제가 여러분 하비잖아요. 그래서 일자 핏의 바지를 입으면, 그러니까 스키니는 아닌데 살짝 발목으로 갈수록 좁아지는 그런 느낌의 청바지를 입으면 정말 진짜 뚱뚱해 보여요. 그래서 저는 허벅지는 잡아주되 무릎에서부터는 살짝 부츠컷으로 퍼지는 어, 이런 느낌의 청바지가 좀 잘 어울리더라고요. 근데 그런 느낌을 잘하는 브랜드가 더핑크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여기 브랜드에서 찐청 바지를 엄청 잘 입고 있던 게 있었는데 그 생각이 나가지고 여기서 이제 흑청 바지도 사봤어요. 워싱, 어, 요 워싱이 이렇게 조금 크게 들어가 있는데 저는 이렇게 워싱이, 허벅지에 워싱이 들어가 있는 게 조금 날씬해 보이더라고요. 왜냐면 그라데이션 효과로 이 양옆이 까마니까 여기까지만 허벅지처럼 <laughs> 보이는, 그래서 워싱이 안 들어간 것보다 들어가 있는 게 조금 더 날씬해 보이고 주머니 위쪽으로 워싱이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고 이 엉덩이 부분에도 워싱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 허리선이 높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미디가 긴 청바지를 선택을 해야 돼요. 이게 미디가 짧지 않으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브랜드가 사이즈도 되게 다양하게 나와가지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어, 구경해봐도 좋을 것 같다. 여기서 롱치마를 또 한번 사볼까 생각 중이에요. 그리고 내가 진짜 여러분 너무 웃긴 게 처음에는 제가 원래 롱 버전을 구매했었거든요. 이게 너무 너무 긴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교환해가지고 숏 버전으로 바꿨어요. 무슨 자신감으로 롱을 샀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숏으로 교환을 했다는 네, 그런 후문이 있는 바지고요. 다음에도 이제 트위드 블라우스 하나 소개시켜드릴 건데 아까가 약간 아이보리였다면 지금은 어, 블랙. 핫핑이라는 브랜드 여러분 아시죠? 되게 추억의 브랜드인데 또 핫핑에서 오랜만에 이 블라우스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근데 제가 요거는 일 사이즈인데 핫핑 자체가 옷이 되게 크게 나오나 봐요. 원래는 이 사이즈를 샀었는데 너무 큰 거예요. 이거는 진짜 크게 입자 할 수준도 안 되는 정도로 너무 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로 바꿨더니 이제 딱 맞더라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트위드 소재가 어, 나쁘지 않아요. 굉장히 짜임새 있고, 그리고 아까 리리앤코 같은 경우는 그 두께감이 그래도 어느 정도 있었거든요. 소재의 두께감이. 근데 얘는 두께감이 조금 얇은 편이어가지고 봄에서 초여름까지도 어, 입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깜장색이고 이런 뭔가 정장 같은 느낌도 있어가지고 하객룩으로도 괜찮을 것 같다. 단추는 이런 느낌으로 달려있는데 여기가 이렇게 열려있어요. 그래서 진짜 리얼로 여닫을 수 있는 그런 단추가 세 개가 달려있고, 그리고 여기 가운데에 리본을 묶을 수 있는 끈이 있거든요. 저는 아까 말했지만 허리선은 잡아주면서 밑에가 나풀나풀하게 퍼지는 걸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리본을 조금 조여가지고 묶어주면은 어, 그런 나풀나풀한 느낌도 조금 살릴 수가 있다. 살짝 아쉬웠던 거는 뭐냐면 이 허리선이 조금 높더라고요. 내가 허리선이 굉장히 높은 편인데 저한테도 조금 높다고 느껴졌다는 거는 굉장히 허리선이 짧게 나온 편인 것 같고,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좀 러블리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올 봄에 잘 입지 않을까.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원피스입니다. 요거는 알리에서 제가 또 옷을 굉장히 많이 사거든요. 솔직히 막 지그재그 뭐 이런 많은 쇼핑몰들도 알리나 테무에서 대량으로 떼와서 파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작년에 이제 알리에서 옷을 한번 사보고 어, 퀄리티가 진짜 괜찮은 거예요, 은근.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알리에 대한 편견을 버리고 옷을 많이 사기 시작했는데 요것도 그거 중에 하나입니다. 아주 막 백 점짜리 옷이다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입어줄만 하더라고요. 그리고 심지어 가격이 되게 저렴해요. 지금 만 삼천 원이네. 그리고 생각보다 놀랐던 게 여기 이 셔츠랑 치마 부분의 원단이 어, 생각보다 정말 좋다. 이 셔츠 원단 같은 경우도 아, 충분히 일 년은 입을 수 있을 만한 <laughs> 어, 그런 느낌이고 겉으로 봤을 때 너무 후줄근하다거나 너무 빳빳하다거나 그런 느낌 없이 적당히 훌렁훌렁 거리는 정도의 느낌이고 솔직히 아주 날씬해 보이는 옷은 아닌데요. 옆에서 봤을 때도 그렇게 뚱뚱해 보이지는 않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뭐 무난하게 한두 번 정도 잘 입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하나 아쉬운 거는 뭐냐면 여기 부분 있죠? 여기 부분이 살짝 이렇게 이렇게 딱 맞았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가 살짝 품이 남아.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살짝 퍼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게 살짝 아쉽기는 한데 그거 빼면은 아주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한번 빨았는데 빨아도 구겨짐이 엄청 큰 소재가 아니어가지고 어, 괜찮았다. 저는 투 엑스라지를 샀는데 엑스라지 정도 사도 괜찮지 않았을까. 자, 그 다음에는 이번 봄에 정말 어, 데이트 꽃놀이 가서 샤랄라하게 입기 좋은 그런 룩을 하나 추천드릴 건데 일단 요렇게 세트로 입어주니까 되게 샤랄라한 느낌이 들면서 괜찮더라고요. 요 니트 같은 경우는 제가 작년 겨울부터 되게 잘 입고 있는 니트인데 소재감도 부들부들거리는 느낌? 이런 게 좋은 게 옷걸이에 한번 찝혀도 티가 안 나. 아쉬운 거는 뭐냐면 이게 어깨가 라운드형으로 떨어지게 돼 있어가지고 이 어깨살 부각이 조금 된다? 어, 그런 게 있기는 한데 어쨌든 전체적으로 뭔가 샤랄라한 느낌이라서 좋고 이 팔 부분, 팔뚝 부분도 되게 여유있게 나왔어요. 반면에 요 밑에 허리 부분은 시보리까지는 아닌데 살짝 한번 잡혀있는 느낌이고 요 마지막 단추 부분이 V자로 벌어져 있어가지고 살짝 날씬해 보이고 러블리한 느낌까지 준다. 근데 살짝 특이한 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단추 있는 부분이 살짝 벌어지게 디자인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안에 셔츠 같은 거를 같이 입으시거나 이런 탑 있잖아요. 그냥 하얀 탑 이거랑 그냥 같이 매치를 해서 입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치마는 브이루아라는 브랜드에서 엑스라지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보통 이렇게 플레어 라인으로 퍼지는 롱치마를 입으면은 저는 되게 뚱뚱해 보이거든요. 근데 그 상세 페이지에서의 그 착업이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그냥 한번 속는 셈 치고 샀는데 여태까지 제가 산 그런 롱치마 중에서 가장 괜찮았어요. 핏이 진짜 괜찮았고 그렇게 뚱뚱해 보이지도 않더라고요. 원단이 진짜 뭔가 하늘하늘거리는 느낌이어가지고 구겨짐도 많이 없고 이번 봄에 입기에 어, 충분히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얘가 또 좋은 게 뒤에는 이렇게 밴딩이 짱짱하게 잡혀있어요. 뒷면 전체가. 그래서 뭔가 배가 쪼인다거나 어, 이런 느낌도 없이 충분히 잘 입으실 수 있다. 제가 핏이 마음에 든다고 얘기했던 게 보통 이런 치마 입으면은 그 아랫배 부분이 엄청 여기가 부각되거든요. 여러분 뭔지 알죠? <laughs> 근데 그런 게 많이 없더라. 아마도 이게 촤르르 떨어지는 제형이어가지고 그런 뱃살 부각이 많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은 살짝 귀여운 룩을 준비했는데 후드티 하나랑 요 카고 바지 들고 왔는데 요 조합으로 이제 작년에 피크닉 갔을 때 입었는데 아 반응이 굉장히 좋았다. 요 후드티의 유일한 단점은 어, 슈가 하이라고 써져 있다는 점. <laughs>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혈당 스파이크 프린팅이 아니고 약간 자수 느낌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재질도 되게 빤빤하고 그래서 입었을 때도 굉장히 뭔가 발랄하고 큐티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후드티고, 근데 단점은 뭐냐면 길이가 조금 짧아요. 짧아가지고 이렇게 팔을 이렇게 들면은 배가 다 보인다? 어, 요 정도가 좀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다. 소매랑 요 밑단에는 이렇게 같이 시보리가 잡혀 있어가지고 어, 큐티해 보이는 어, 그런 느낌을 좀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카고 바지는 제가 작년에 잘 입었었는데 요것도 엑스라지 사이즈거든요. 근데 작년에는 이런 핏이 아니었어요. 사실 작년에는 되게 그래도 조금 널널함이 있는 핏이었는데 지금은 아주 살이 쪄가지고 이게 허벅지가 너무 깎이고 허리도 너무 딱 맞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얘가 좋은 게 일단 디자인적으로도 막 너무 그렇게 튀지도 않지만 이런 주머니 포인트가 하나 정도 달려있는 허벅지 통이 널널한 거에 비해서 허리통이 조금 작은 편이에요. 그래서 딱 맞춰서 입을 수 있다고 해야 되나? 허리는 딱 잡아주는데 이 허벅지는 살짝 널널한 느낌으로 입을 수가 있더라고요. 물론 지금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입으면 예쁘실 거예요. 그래서 조금 사이즈 크게 입고 싶다 하면 한 치수 up해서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허리가 그렇게 넓게 나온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이 바지 소재에 대해서는 스판기는 전혀 없어요. 허리에는 살짝 고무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조금 늘어나는 정도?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이렇게 세트로 입어주면은 아주 귀엽고 괜찮더라. 자, 여러분 오늘 그러면 이렇게 다섯 가지 룩 한번 완성을 시켜봤는데 지금 알리랑 테무에서 산 게 또 진짜 많고 열심히 물 건너 오고 있는 중이니까 봄하울 이 탄도 한번 만들어볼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패션 컨텐츠들도 또 앞으로 많이 발행을 할 예정이니까 또 많이 기대를 해주시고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